네, 안녕하세요. 자, 타이어 공기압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5로 맞췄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255로 맞췄습니다. 자, 255에서 자, 타이어 공기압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많이 시끄러워요. 자, 넣으시고 찰카닥 기역자로 꼬부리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on 시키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 보시면은 타이어 공기압이 이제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244에서 조금씩 이제 움직일 거예요. 자, 252까지 올라갔죠. 이제 좀 있으면 멈출 겁니다. 네, 252 정도에 멈췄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보시면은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기역자 부분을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빼주시면 타이어 공기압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밸브 캡은 잠가주시고요. 잠가주시고, 자, 255로 맞췄습니다. 그래서 아마 252나 255 그 사이에서 아마 얘가 될 것 같아요. 252로 맞춰졌고요. 뒷바퀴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자, 풀어주시고, 자, 250 맞췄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넣고 꽂고 잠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꽂고 잠가주시면 돼요. 기역자로 꽂고 기역자로 꺾어주시면 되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주면 공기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좀 시간이 걸려요. 유선이고요. 지금 이 기계 구입한 지는 2년 6개월 됐습니다. 고장 안 나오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선보다는 이렇게 유선을 추천드리고요. 이게 보시면은 이제 네, 252에서 244. 지금 이제 뒷바퀴가 들어와야겠죠. 이게 뒷바퀴 과연 252까지 넣어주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252로 저는 좀 맞춰줄게요. 다. 네, 252 올라왔고 256까지 올라가냐? 오, 252. 오, 요즘에 거의 정확한데요? 오, 좋은데 아주. 256까지 올라갔다. 자, 여기서 정확하게 이 숫자는 잘 안 맞습니다. 조금씩 틀려요. 이런 경우는 조금 바람만 빼주면 돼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다 뺐습니다. 했으면 여기 끝에 부분을 다 빼면 됩니다. 오, 지금 좀 빠졌다. 지금 빠졌기 때문에 보시면 250에 어느 정도 맞을 것 같은데, 자, 256이죠. 이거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는, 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누르는 거 있죠. 여기 살짝 조금만 빼십시오. 이렇게 칙 소리 나죠? 이렇게 조금만. 자, 이걸 조금씩 빼면서 칙칙 몇 번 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세요. 그럼 아직도 256이다. 그러면 좀 더 빼주세요. 이러면서 맞추는 겁니다. 4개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알리이기 때문에 좀 안 맞아요. 너무 많이 빼면 안 됩니다. 조금씩만. 이렇게 조금씩만 빼고 여기서 이렇게 쭉 보면은 또 256이야. 그럼 좀 더 빼야겠죠. 이런 식으로 한 3번 정도, 4번 정도를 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빼면 이게 안 맞게 됩니다. 이게 잘 안 돼요. 느낌이 있어요. 아, 이 정도만 해야겠다. 더 이상 빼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감이 옵니다. 제가 조금씩 뺐는데 보세요. 250 딱 맞죠? 248, 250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248, 250이 왔다 갔다 합니다. 248, 252. 조금씩 뺐더니. 그럼 이게 또 안 맞잖아요. 여기 또 안 맞잖아요. 그럼 저 더 넣어야 돼요. 그러면은 굳이 이제 제 생각에는 안 해도 되는데 <clears throat> 저는 제 성격이 딱 맞아야 되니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됐고, 자, 좀 더 넣도록 해보겠습니다. 255. 지금 공기압이 다 맞다는 소리인데 257까지 나왔다는 소리인데 이거 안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다 됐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더 이상 이게 안 올라가요. 좀 248. 이런 경우는 여기로 올리십시오. 260으로. 그리고 좀 더 넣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4개를 맞춰야 돼요. 지금 248 나왔죠. 여기서 252다. 그럼 저게 바로 빼버리세요. 여기서 252가 보이는 순간 종료하면 돼요. 오, 됐다. 꺼버리세요. 이렇게. 자, 252 되는 순간 꺼버리세요. 그러면 숫자 이게 맞추는 게 이렇게 맞춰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세 번 했죠. 아이고야, 여기서 좀 빨리 빼야 되네. 그러면 또 빠졌을 텐데 됐다. 그러면 252. 야, 정확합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넣고 빼고를 좀 반복을 하셔가지고 그 정확한 숫자를 맞추시면 돼요. 저는 정확한 숫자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것은 저만 노하우. 그러니까 공기압을 뺐다가 좀 넣었다가 이렇게 해서 수시로 이걸 보면서 하셔야 돼요. 계기판을 보면서. 자, 이렇게 수시로 계기판을 보면서 공기압을 4개 다 똑같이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17인치, 18인치, 19인치 액티브 RS 차량은 이제 앞바퀴 2개 동일하게, 그냥 뒷바퀴 2개 동일하게 해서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냉간시 작업하셔야 되고요. 4시간 주행 후 4시간 정도 더 지난 후에 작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제가 이제 그 4개 다, 4바퀴 다 넣고, 4바퀴 다 넣고 동일한 숫자가 나오는 영상 찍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개는 제가 쇼츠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